들려오는 소리가 기쁨을 주네. 언제나 함께 하고픈 H U B S.
한세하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주 목요일 오후 방송을 하게 된 아나운서 김창훈입니다. 늘 드리던 인사지만 오늘은 기분이 조금 다른 것 같네요. 오늘은 바로 HUBS에서의 제 마지막 방송입니다. 아쉽게도 저는 이번 학기를 끝으로 HUBS를 떠나게 되었는데요. 어디든 정이 든 곳을 떠나는 것은 쉽지 않지만 마지막까지 여러분이 제 방송 함께 해주신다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럼 우선 노래 한 곡 듣고 돌아올게요. 오늘 만나볼 이야기. 오늘 만나볼 이야기 코너에서는 누구나 일상 속에서 겪을 수 있는 법적 갈등 상황처럼 곤란한 경우나 법의 도움을 필요로 할 수 있는 경우를 이야기처럼 각색해서 들려드리는 코너입니다. 비슷한 경험을 하셨던 분도 있을 테고 경험이 없으신 분들도 알아두면 반드시 도움이 될 이야기를 찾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나볼 이야기는 서른다섯 살 주부 A씨 이야기입니다. A씨는 남편 B씨와 어느덧 결혼 오 년차가 되었는데요. 그런데 처음 결혼했을 때는 상냥했던 남편이 언젠가부터 지속적으로 자신을 비하하고 무시하는 발언과 행동을 일삼았죠. 어쨌거나 배우자이기에 참아보려 했지만 A씨는 더 이상 참기가 힘든 상황이 되었죠. 하지만 남편을 신고하기란 쉽지 않은 일이고 또 이게 가정폭력에 해당하는지도 모르겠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A씨의 상황을 자세히 알아볼까요?
많은 사람들이 가정폭력이라고 하면 가족 구성원으로부터 직접적인 폭행을 당하는 경우만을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A씨가 처한 상황처럼 폭언, 무시, 모욕과 같은 언어폭력으로 기분을 상하게 하는 것도 가정폭력에 해당합니다. 가정폭력은 신체적 폭력, 정서적 학대, 경제적 위협, 성적 폭력, 방임 등 다양한 유형으로 정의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정서적 학대의 범주에 폭언, 무시, 모욕 등 언어폭력이나 직접적으로 때리지는 않았어도 위협을 가하거나 물건을 던지거나 부수는 등으로 공포심을 느끼게 하는 것이 해당하죠. 이럴 땐 이렇게. 이럴 땐 이렇게 코너에서는 앞선 코너에서 소개해드린 이야기의 사례와 비슷한 분쟁 상황이 발생했을 때 유용한 법률을 통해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A씨의 경우는 가정폭력 피해자에 해당하기에 바로 신고하기는 어렵다면 가정폭력 관련 상담소를 찾아 피해 관련 사항이나 긴급 비난, 치료 지원에 대한 상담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가정폭력 상담소는 여성가족부가 운영하는 여성긴급전화 일삼육육이나 경찰청 등 각종 단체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가정폭력 상담소에서 상담받은 내용은 직무상 비밀 유지 의무가 있어서 철저한 비밀 보장이 되니 안심하고 찾아도 되겠죠? 이렇게 상담을 받은 A씨는 더 이상 가정생활을 생활을 어렵, 이어나가기 어렵다고 판단해 결국 이혼까지 결심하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집안의 경제활동을 남편이 담당하고 있어서 당장의 생계 유지가 어렵게 되었죠. 하지만 이런 경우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지원제도가 있습니다. 바로 가정폭력 피해자 긴급지원 제도인데요. 피해자 또는 피해자와 생계를 같이 하고 있는 자가 가정폭력으로 생계가 어렵게 된 경우 거주지 관할 지방자치단체에 금전 또는 현물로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생계, 연료, 주거, 교육 등 다양한 지원이 모두 보장된다고 해요.
유의하셔야 할 점은 생계지원은 삼 개월간, 주거지원은 일 개월간, 의료지원과 교육지원은 일 회로 각각 최대 한도가 정해져 있다는 것은 알아둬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주변에서 가정폭력을 당하고 있는 지인이 있다면 누구든지 경찰에 신고할 수 있습니다. 가정폭력은 사생활이 아닌 명백한 범죄이기 때문이죠. 가정폭력 처벌법에 따라 신고자에게 신고행위를 이유로 불이익을 주는 것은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가정폭력을 인지하고 신고한 사람에게 불이익 또한 없도록 보호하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처럼 가정폭력 같은 범죄를 다루는 것은 마음이 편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법 관련 내용을 다루다 보면 가장 많이 접하게 되는 것이 범죄에 관한 내용이기도 한데요. 범죄는 항상 가해자가 아니라 피해자의 초점에서 바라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범죄 통계도 같이 공부하다 보면 피해를 당하고도 보복이 두려워 신고를 못하는 안타까운 피해자들이 상당히 많은 것으로 추정되거든요. 그러니 우리 주변에서 힘들어하는 사람을 본다면 지나치지 말고 꼭 한 번 더 관심을 가지고 도와주는 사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한세하구 여러분, 제 마지막 방송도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고민을 했지만 이 년간 애정을 가지고 활동한 HUBS를 떠나는 것이 정말 아쉬운 감정이 크게 드네요. 하지만 내년에 함께할 친구들이 더 잘 이끌어 나갈 테니 이십오 년도 HUBS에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릴게요. 그동안 정말 고마웠어요. 안녕. 지금까지 프로듀서 아나운서 김창훈, 엔지니어 이민이었습니다.
들려오는 소리가 기쁨을 주네. 언제나 함께 하고픈 H U B S.
들려오는 소리가 기쁨을 주네. 언제나 함께 하고픈 H U B S.